안녕하세요. 냇물아 흘러흘러 이현주입니다. 이번 영상은 중국철학사 일 권 제이 장 자학시대 통론 제삼 장 공자 이전과 당시의 종교 철학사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철학사는 자학시대와 경학시대로 나뉩니다. 자학시대는 제자백가의 학파가 각기 평등한 지위에서 자유롭게 자기의 학설을 주장한 시대입니다. 이후 펼쳐지는 경학시대는 제자백가 시대의 저술들을 해체하고 통합하는 방식의 철학이 진행됩니다. 우리가 공부할 중국 철학사는 일 권에서 자학시대의 사상사를 다루고 이 권에서 경학시대의 사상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학시대의 사상사적 방식과 내용을 이해하려면 중국 고대 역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를 풍우란은 자학시대의 개시 부분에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중국 고대 국가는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시대를 말합니다. 중국의 고대는 본래 귀족 정치였기 때문에 정권의 소유자가 지식의 소유자여서 어떤 이상이 있으면 바로 정치에 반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책을 저술할 필요가 없었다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나라의 문화와 예법이 상당한 수준이었음에도 공자 이전 시대에는 개인이 저술한 사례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서양 철학사를 탈레스부터 다루는 이유는 탈레스가 기록된 최초의 철학자이기 때문입니다. 중국 철학도 공자가 문자로서 개인적인 저술을 도모한 적은 없지만 그의 일생 중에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오로지 강학만 한 때가 있어 이 시기에 그의 제자들이 기록한 내용으로 공자의 체계적인 사상을 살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하는 중국 철학사도 공자부터 시작하겠다고 풍우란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학시대는 중국 역사 중 춘추전국시대의 사상사를 말합니다. 춘추전국시대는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를 통합해서 부르는 시대 구분입니다. 춘추시대의 춘추는 공자가 저술한 역사서에서 비롯된 명칭입니다. 주나라가 도읍을 낙양으로 옮긴 이유를 동주시대라고 하는데 이전 시대와 동주시대의 일부를 춘추시대라고 부릅니다. 동주시대는 다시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로 나뉩니다. 전국시대는 전쟁시대를 뜻합니다. 춘추시대 후반부로 갈수록 천자국인 주나라 왕실의 권위가 점점 약해지고 주변의 강력한 제후국들이 세력을 겨루면서 전쟁시대인 전국시대로 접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전쟁이 시시때때로 벌어지는데 이럴 때 가장 힘든 것은 민중들입니다. 한편 통일 공동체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사실은 다양한 변화가 가능했다는 것도 뜻하는데 이를 바탕으로 풍우란은 이 시기가 중국 역사상 사회 전부분의 해방의 시대였다고 분석합니다. 고대 국가는 귀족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춘추시대의 여러 전쟁으로 천자의 나라 주나라의 권위가 약해지면서 계급제도가 점차 사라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변화 자체가 자학시대 철학사 전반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학시대의 모든 철학 분야가 해방의 철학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공자는 본시 송나라의 귀족이었으나 가난 때문에 벼슬하여 창고지기를 한 적도 있고 축사지기를 한 적도 있는데 이것은 귀족이 서민으로 하강한 경우였다.
이처럼 계급제도는 점차 소멸하여 한 고조에 이르러서는 마침내 필부가 천자가 되었으니 이는 정치제도와 사회조직의 근본적인 변동이었다. 이후에 논밭의 구획을 없애게 되고 이전의 신분체제가 해체되면서 서민들 가운데 막대한 재산을 쌓은 부자가 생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서민, 민중이 등장하고 이들이 대지주가 될 수 있는 다양한 변동이 가능했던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귀족 정치는 파괴되고 이전에 지켜졌던 예법도 사라집니다. 구제도가 사라지고 사회가 혼란스러워지자 공자는 구제도로부터 형식과 의례의 의미를 해석해내서 이론상의 근거를 마련하는 역할을 합니다. 모든 체제가 해체되는 시기는 자유로운 사상가들이 등장해서 각자의 의견을 표출할 수 있었던 때입니다. 저자 풍우란은 이때 자신의 사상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주장의 이유를 이론화할 필요가 있었고 이 과정에서 철학화가 시작되었다고 분석합니다. 이른바 성왕은 출현하지 않고 현성이 자취를 감추고 왕도가 이미 쇠미했다고 함은 원래 있던 제도와 조직이 붕괴했다는 말이다. 이런 붕괴로 인하여 도덕의 일정한 기준이 없어졌고 따라서 당시 군주들의 희노와 취향이 달랐고 세상 사람들은 각기 소망사항을 추구하면서 스스로 도라고 자처했다. 고대 철학의 발달은 당시의 사상과 언론의 자유에서 비롯되었는데 사상과 언론이 자유로울 수 있었던 까닭은 당시가 하나의 커다란 해방의 시대이자 과도기였기 때문이다. 지난 시대 무렵에 중국의 통일 국면은 자학시대의 사상사가 더 발달하게 된 계기가 됩니다. 한나라를 통일한 유방은 평민이었고 이는 계급사회 전반의 혁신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학시대는 진나라 이후 초한대립 시기와 한나라 통일까지를 말한다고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진시황의 분서갱유를 이전 사상사의 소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시황의 분서갱유는 이전 사상사를 소멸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통일국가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사상의 통일을 시도한 것으로 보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왜냐하면 민간 소장의 책만 불사르고 관청의 서적은 불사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학설의 사적인 전수를 금지해 다른 해석의 여지를 차단하려고 했고 국가의 박사에게 배워 진나라의 정체성을 확립하려는 시도라고 보는 것이 분서갱유의 바람직한 이해입니다. 이조차도 진나라가 오래 지속되지 못했기 때문에 다양한 학설의 해석은 다 사라지지 않았다는 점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나라 역시 사상의 통일이 필요했는데 이 역할을 경학시대를 연 동중서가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나라가 백성들을 학대하고 법으로 엄격하게 벌주는 것으로 나라를 운영하려 했던 것에서 반면교사 삼아 한나라는 백성의 뜻이 곧 하늘의 뜻이라는 천인지재를 바탕으로 한 유교를 국가 운영의 기본으로 채택하게 됩니다. 한무제 초기에 위기후와 무한후가 재상에 임명되면서부터 유가는 융성했다. 드디어 동중서의 대책문에서는 공자를 공공연히 찬양하고 여타의 백가를 억눌러 배척했는데 학교에 관청을 세워 주군마다 수재와 효렴을 천거한 것은 모두 동중서로부터 비롯되었다. 이 이후부터 이익과 복록의 길로서 유학이 제창되고 동시에 유학은 결국 위에서 규정하는 유학이 되었다. 이리하여 천하의 영웅은 모두 제도권에 흡수되고 말았으니 춘추시대 이후 언론과 사상에 지극히 자유롭던 분위기는 여기서 없어지고 말았다. 이는 시대적 요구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동중서는 음양오행가의 사상을 왕과 관료들이 하늘의 뜻을 받들듯 백성의 뜻을 받들라는 의미로 유가에 접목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제자백가의 사상사는 모두 자신의 학설을 바탕으로 천하를 개혁하려고 시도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시대가 혁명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중국 역사 정황상 저작자 관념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이후에 살펴볼 철학사는 모두 개인이 저술한 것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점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전국시대 이전에 아무아무자라고 이름 붙여진 대다수의 책들은 아무아무자 일파의 책으로 보아야지 아무아무자 한 사람의 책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 예를 들면 현재 묵자나 장자로 이름 붙여진 책은 묵학 총서나 장자학 총서로 보아야지 한 사람의 저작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 중국 철학사를 이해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개념이 몇 가지 있습니다. 모든 인류 사상사의 첫 시작은 신화입니다. 신화는 이 세계를 이해하려는 인간 인식의 첫 시도입니다. 중국 철학사의 귀신은 이 세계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힘으로의 신이었습니다. 중국 철학은 오로지 지금 여기에서의 인간 삶을 대상으로 다루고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제자백가의 모든 사상사에서 말하는 신령은 인격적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중국 철학에서 신은 현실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복을 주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이를 증명하는 것으로 인용한 문구들을 몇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이른바 도란, 인민에게 충직하고 신령에게 신실한 것을 말합니다. 신령은 결코 특정인을 친애하지 않고 오직 유덕자를 지지합니다. 그러므로 덕이 아니면 인민은 화합하지 않으며 신령은 흠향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신령은 곧 인민이라고 지배층에게 설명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집정자의 최대 책무는 신을 편안하게 하고 만민을 화평하게 하는 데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신령의 의미가 미신으로 왜곡되는 것을 경계한 흔적도 보이는데 공자와 묵자의 의견을 정리한 내용을 참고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묵자 명귀편 역시 귀신에 관한 많은 고대 전설을 서술했다. 귀신에 대한 이러한 신앙은 그 후 점차 쇠퇴했다. 공자는 귀신은 공경하되 멀리했으며 조상께 제사를 드릴 때에는 조상이 앞에 계신 듯이 정성을 다하고 신령께 제사를 드릴 때에는 신령이 앞에 계신 듯이 정성을 다했다. 그는 또 사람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거늘 어떻게 귀신을 돌볼 수 있겠느냐 했다. 공자는 귀신의 존재에 대해서는 회의적인 태도를 지녔던 까닭에 보류해두고 논하지 않았다면 묵자는 사람들이 귀신을 불신하여 세상이 대혼란에 빠졌다고 탄식 통한했던 까닭에 귀신의 존재 증명에 진력했다고 하겠다. 다음으로 술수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철학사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음양 오행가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고대인은 대체로 우주간 사물들이 인간사와 상호 영향관계에 있다고 인식했기 때문에 여섯 가지 술수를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그 여섯 가지는 천문, 역보, 즉 책력, 오행, 시구, 즉 시초점과 거북점, 잡점, 형상법입니다. 이 여섯 가지는 어떻게든 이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이해해보려는 고대인들의 노력이었고 우주의 질서를 읽어서 인간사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얻고자 했던 노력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중국 철학이 미신으로 채워져 있다고 편견을 갖게 되는데 이는 서양 철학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양 철학의 별자리, 점성술 역시 천문학이 발달하면서 같이 정교해졌다는 점을 떠올려보면 중국 철학이 술수를 중요하게 생각했던 바탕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국 철학의 여섯 가지 술수의 해석 안에는 인간의 겸손함, 나아갈 때와 물러설 때를 아는 것, 우주의 질서에 따르는 순리에 따르는 삶에 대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앞에 인용 내용을 보건대 사조, 비조, 자신, 신수, 장홍, 사묵 등은 모두 자연현상 또는 그 밖의 하늘의 이치를 바탕으로 인간사를 예측했다. 그들이 사용한 술수는 명백히 천문적인 것도 있고 역보와 오행이 뒤섞인 듯한 것도 있다. 요컨대 이른바 천문, 역보, 오행 등은 모두 천인지재, 하늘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주목한 것으로서 천도와 인간사는 서로 영향을 미친다고 여겼던 것이다. 이후에 소위 음양오행가는 모두 이런 사상을 부연한 것으로서 중국 철학사상 심대한 세력을 떨쳤다. 중국 철학에는 신 이외에 하늘, 하느님이 있습니다. 중국 주요 서적에 자주 등장하는 하늘에는 다섯 가지 의미가 있다고 저자는 정리하고 있습니다. 땅과 상대적인 의미로의 하늘, 인격적인 하늘, 운명을 뜻하는 하늘, 자연을 뜻하는 하늘, 우주 최고 원리를 지칭하는 하늘이 바로 그 다섯 가지 의미입니다. 중국의 주요 서적에서 하늘을 이 다섯 가지 의미 중에 하나로 적절하게 해석하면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춘추시대에 이미 귀신이나 천도를 믿지 않았던 지식인들이 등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음양가와 다양한 제자백가가 자연현상을 하늘이 내린 벌이나 축복으로 해석하려 했던 것을 경계하는 해석이 있었다는 점을 저자 풍우란은 다양한 인용을 통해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하나의 사상사를 바라볼 때 단편적인 시선으로 해석하는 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춘추시대의 또 하나의 특징을 꼽자면 각종 제도의 인본주의적 해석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모든 제도는 인간이 설치한 것이고 인간을 위해 설치되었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예약과 제도 모두 여러 사람들이 함께 살아갈 때 필요한 제도였다고 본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잘 아는 부화내동, 즉 화합하지 못하고 쉽게 휩쓸리는 것을 경계하는 철학이 나타납니다. 통일된 국가를 이루려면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약과 형벌이 필요했던 것이므로 예약과 형벌의 효용은 오로지 백성이 혼란하지 않도록 하는 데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조언한 내용으로부터 인간이 모든 제도의 중심에 있었다는 점을 떠올리자고 말합니다. 여기에 제사가 왜 필요했는지를 설명한 내용이 인상 깊게 다가옵니다. 마치 신령이 임하여 계신 듯이 엄숙하고 경건하다 함은 반드시 임하는 존재가 있다는 말이 아니다. 반드시 신령이 강림하는 것은 아니라고 인식하면서도 여전히 제사를 지내는 것은 그 기회를 빌어 마을 사람들과 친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아울러 경건한 마음을 훈련시키려는 것이었다. 따라서 제사의 기능은 인민을 굳건히 단속하는 데 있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제사란 순자의 말대로 군자는 인간의 도리로 여기고 백성들은 귀신의 일로 여기는 그런 것이었다. 제사는 인간의 도리를 형식을 통해 익히는 것이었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저는 냇물아 흘러 흘러 이현주였습니다.